Chào em Em đang chơi gì? 8 bài 8 bài hả? Dạ yeah. Ừ à, đánh bài bình thường hả? Dạ yeah. Ừ Cái này Nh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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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ả? Cái Như Cái này tên là Quỳnh Như hả? Không yeah. Em này tên là Quỳnh Như đúng không? À, ừ. Đây là ừ. Cái tên Quỳnh yeah. à, ừ. ừ. Cái này tên gì? 이거는 뭐라? 그냥 뭐, 카드 카드 뭐, 카드? 예 네, 그냥 단바이 단바이 아 네. 그래서 단바이라 그랬구나 예얘 네, 이름이 뀐이요아 <laughs> 어려워 뱃삼아 보통 어려운 게 아니야 형 어? 저희 차에 네. 그 선물 좀 가지러 가야 될것 같은데 아 갔다 오자 빨리 갔다 오자 네. 키 있어? 있어요 지금 어. 있어요 올 때마다 새로운 식구들이 있어서 어? 꼭 우리가 잊어버리고 <laughs> 준비 못 하고 온것 많아 항상 올 때마다 대비가 안 되네. 어. 어. <laughs> 야 형, 확실히 여기가 호주인보다 공기가 훨씬 좋아요. 엄청 좋아. 근데 공기가 맑다. 미세, 미세 수치도 미세먼지 수치도 확인해 보니까 거의 지금 여, 호주야. 형 형, 코코넛 되게 길지 않아? 어? 어? 오래된 거 아니야? 아니, 어, 아닌가 본데 얘는 다 이렇게 생겼네. 코코넛 되게 길게 생겼어요. 다이어트 했네 코코넛이. 여기 위험해요. 위험해. 따로 인도가 없어가지고. 어. 섹토루스 어. 열렸네. 어허허. 두 개가. 엄청 크게 앙상한 나무에 엄청 큰 열매가 열렸네. 안 어울리게. 나무 가지치기를 많이 해야 열매가 크게 열리나 봐. 아 그럴 수 있겠다. 응. 가능성 있네. 여기 어저께 무서운 게 있던데. 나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갔잖아. 그래서. 근데 형, 어제 어. 유미네 아버지가 어. 어제 술을 한잔 드셨잖아요. 어, 어, 어. 근데 저한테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유미 이번에 그렇게 챙겨줬어 너무 고맙다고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어뭘 챙겨줬어? 그 유민 병원에 아, 수술했을 때. 아 수술하고 입원하고 네. 이럴 때. 그때 너무 고맙다고. 아 진짜 한 스무 번을 말씀하셨어요. <laughs> 계속. 아취하시긴 하셨더라고. 네, 제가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는데 어. 알았어요. 계속 돈이 얼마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어. 그 마음이 너무 고맙다고. 아 어제 아. 그래서 좀좀 좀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아. 아, 고마우실수 있지. 아버지 입장에서. 예. 네. 아, 근데 우리가 당연 챙겨야 될 부분 아니었나 싶었는데 그 정도는. 고마우셨나 봐. 그렇겠지. 아버지는 오시지도 그때 오시지도 못해 가지고 소식만 계속 전해 들으셨을 거 아니야. 아, 병원 저는... 뿐인가에 어, 예, 예. 이게 이게 아버지. 아, 할머니. 아니, 이게 할머니. 이게 아버지. 아버지. 이게 어머니, 어머니 이모. 네. 어, 맞지. 난 조카들은 또 생각도 못 했네? 저도요. 어. 조카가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 했어요. 어. 왠지 오는데 장난감 같은 걸 사갖고 오고 싶더라고. 저도 생각은 했는데, 우리가 시간이 너무 없었잖아요. 음. 아니, 내가 그 전날 그 여행자 거리 나갔다 왔는데, 이걸 팔더라고. 이 토끼기 기... 이거 있잖아요. 아, 그래? 형 언제 갔어요? 거기를? 그 전날. 저랑 오토바이 영상 찍었잖아요. 그럼 그 전날. 아, 그 전날? 음. 뭐 언젠지 기억 안 나는데, 2, 3일 전에, 어쨌든. 음. 여개 얘기해도 돼? 예? 개. 개 어떤가? 여기. 아, 개. 중간보스. <laughs> 시골이라 그런지 우리나라 옛날 시골처럼 옛날에 이렇게 유미집 들어가기 전에 중간보스가 하나 있었는데 유미 앞집에 사는 집이 있었는데 이 집에서 키우던 개가 요번에 오니까 없네? 물어보니까 드셨다고 그러네? 참. 슬프 슬, 슬 슬프네. 무섭긴 했어. 그 순간 네. 무서웠다니까 진짜. 나갈 때마다 좀 걱정됐었어. 여긴 개도 있네, 개. <laughs> 개 발자국. 어저 어저께 유미하고 유미 조카들이 여기서 카드 게임 했잖아. 근데 내가 이 시스템을 잘 모르는데 이 제사 같이 베타남 집에 이런 거 하잖아. 과자하고 엄청 많이 갖다 놨었다고 오전에 갖다 놨었나봐 유미가 다 먹더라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아. 이게 저녁 되면 다시 먹는 건가봐 그냥. 아. Thì uh, làm cái này xong có thể uống được k h ô 아기들은 지금 봉투가 없으니까 음. 둘이서 같이 나눠 가지고 제일 뒤에 있는 거야? 예 네. 그래요 원래 원래 그렇게 줬어 나도 어렸을 때 삼형제 만원 받아 가지고 그래 저도 만 원씩 받았어요 어릴 때는 아니 만원 받아갖고 삼형제 아 그래요 아, 원래 그래 <laughs> 응. 못 받았어 그것도 심지 이거는 아. 음, 언니 예 네, 민거 음. 언니 아기 음. 키울 때어지코하고 같이 예 네, 지코랑 같이 쓰라고 그럼 많이 나가니까 응 네. 요거는 유미. 유미. 그 다음에 이거는 요거는 유미 조카들. 네 조카. 조카가 아니라 사촌 동생들. 사촌 동생들. 그렇죠, 네. 사촌 동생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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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끝났어? 응. 와우. 와우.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어머님. 자 선물은 사랑을 싣고 네. 어머니 어디 계실까? Nè, tặng nè Cảm ơn nha, chúng nào cũng có quả chứ Tại vì cái này thì ở bên Hàn Quốc thì nếu mà Tết thì qua như này đó Giống như truyền thống đó Ây <laughs> <laughs> cô Ha, chào bà. À, <laughs> ba. Ai? Chân mai gì chẳng? Dạ chị Sài Gòn Sắp về á ừ. à? Sắp không về rồi Khoảng buôn oh. trời chiều mới về à, Dạ Sắp khóc Qua tới năm. Mẹ, mẹ của em này bắt về nhà à. Trong em mà không chịu về Không muốn về hả? Chúng không không muốn về Là khóc hả? Đăng. Em, Mi ơi dạ. không về. lại đây cái này là tin uh, Lisi sí của em Lisi của em hả? À. Ờ Rồi em cảm ơn nhiều nhé Tin Lisi của em Chúc anh năm mới à, nhiều hơn. Okay. Có nhiều <laughs> người xem, <laughs> có nhiều view và nhanh chóng nhận được nút van Ồ, nút bàn luôn Cảm ơn nha Cái này của <laughs> đã... <Tui> wow. <laughs> Em cũng có được hả? <laughs> Cảm ơn anh nha <cười> <cười> em, em ơi tên gì ta? Quên, nhớ Như Cái này uh, hay em xoay uh, <laughs> <laughs> chung nha Em Cảm ơn cho cho tôi hoài vậy. Bác của ba nè, ba à. hoài. rồi. <laughs> cái này là hôn sông của Hàn Quốc. Trời uống anh đó đó, khỏe lắm. vậy hả? Ừ. Cái này thì uh, không phải là không phải là uống mà cái này là ừ. ăn. Ăn hả? Cho hoài không, không có Honsome. gì cho nó. Cái này là rượu. À, rượu cái này rượu là rượu mà. Ờ, à. ừ. ừ. cái này là rượu dâu rừng. À, rượu uh, rượu thuốc hả? À? Dâu rừng. Rượu dâu rừng. À. Ừ, rượu dâu rừng à, rượu dâu gừng Dạ yeah. Chú uh, mở ra xem cũng được Ờ, uh, mở ra yeah. Coi, coi thử mà Dạ, cái này là ly Cái này là rượu ừ. Để uống lần nữa. Anh nửa ly ăn ly uống lần nhiều ừ ly bự dữ ừ nhưng nhiều mà nhiều Uống ly với ngủ luôn. cái này uống từ đây cũng được từ, từ nào cũng được từ đây ăn cơm rồi mới uống hay là uống dạ. à, sao cũng được, từ, từ cũng được. Ä, cũng UH! cái này sao uống cũng sao cũng được dạ, sao cũng được à. nhưng ờ, mà bên hàng quốc nói là nếu mà uống cái này thì sẽ có con thêm con nữa <cười> <cười> anh nhỉ anh đang thấy chrome mà rồi làm tao em có thế sẽ sẽ có em gái Trai của <laughs> cái chai của chúng mình. cái đẹp quá. Chai đẹp yeah. quá. Đẹp, đẹp hết. Ừ. Rồi, cha cảm ơn các con. Dạ. Yeah. <laughs> chúc yeah. các con yeah. mạnh khỏe, hạnh phúc. Dạ. Yeah. Yeah. Chúc mừng năm mới, à. mới ăn yeah. Ăn yeah. Yeah. Mọi người cảm ơn, cảm ơn à. nhiều. Tôi chúc ba người dạ sức khỏe dồi dào. Dạ bước qua năm mới á. À. ơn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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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 cái đó là của gì em? Cụ hai hả? Ờ là. Ngoài mang cho gì hai luôn đi Kêu nó ra không? <laughs> là ngoài đem, đem cho gì hai luôn Đem về cho gì hai luôn không? Cháu hàng nhiều á À cứ Thế bông mà nhé mà Chị cứ thế bông mà Chị chúc mừng năm mới No Camera có ơi <laughs> có trả lời <laughs>